불법 설치고요. 제가 지금 대전에서 올라왔는데 대전시청 앞에 있는 동상도 불법 설치예요. 1년 전 2019년 8월 13일 날 제가 그 현장에 있었기 때문에 정확히 알아요. 그 동상도 불법 설치예요. 근데 그 동상 하나에 8천만 원이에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소녀상이 전국에 140개가 세워져 있어요. 위안부 동상이죠. 그 동상도 가장 기본적인 가격이 8,500만 원이에요. 한 5천만 원 정도는 지자체에서 나오고요. 나머지 3,500만 원. 이런 정도 소녀상의 경우입니다. 시민들의 기금으로 마련을 해요. 자, 한 가지 안타까운 건 뒤에 있는 징용자 동상이 8천만 원인데요. 전부 시민들의 모금이에요. 기부금이에요. 그런데 이 동상이 허구예요. 왜냐하면은 제가 지금 여기 가지고 나온 잘 보이지 않으시겠지만 사진이 있어요. 대한민국에는 역사학자도 아닌 사람들이 가짜 역사학자 노릇을 하면서 방송 매체를 타고 연예인들과 함께 방송을 통해서 자기들의 코인, 반일팔이 코인을 노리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 대표적인 게 뭐냐면요. 소녀상과 징용자상을 이용해서 그들이 반일팔이를 하고 있어요. 자, 오류를 지금부터 말씀드릴게요. 서모 교수가 2014년에 뉴욕 타임스퀘어에 대한민국 홍보 광고판을 만들었어요. 자, 일명 그분은 뭐냐면 조경학과 교수인데 자칭인지 타칭인지 모르겠지만 한국 홍보 전문가라고 하는 분이에요. 그분이 한국의 문화를 세계에 알리겠다고 뉴욕 타임스퀘어에 광고판을 만들었어요. 아리랑, 김치, 비빔밥, 막걸리 이런 것들을 광고판에 싣겠다고 했어요. 그런데 치명적으로 뭐가 있었냐면 반일에 관한, 식민지 역사에 관한 광고를 해요. 헐벗은, 네, 여기 앞에도 있죠. 초등학교 국사 교과서에 실렸어요. 헐벗고 있는 이 징용자, 이 노동자들이죠. 삐썩 마른 앙상한 그러한 모습을 하고 있는 이 사람들이 조선인이다 라고 해서 했는데 이게 조선인이 아니고 일본인으로 판명이 돼서 초등 교과서에서 삭제하기로 했어요. 그런데 이와 비슷한 모습의 동상이 뒤에 뒤에 있어요. 이미지를 그대로 모델로 따서요. 또 하나, 누워서 석탄 캐는 이 광고예요. 이 노동자도 폐갱에서 가난한 일본인 사람이 폐갱, 그죠? 광부죠. 예. 광부의 사진을 지금 여기에 이렇게 실었어요. 이 사진도 일본인이에요. 그런데 서모 교수라는 사람이 뉴욕 타임스퀘어에 이 두 사진을 실었어요. 이게 뭐다? 우리 조상들이다. 우리 조상이 일본의 학대를 받았다. 이런 사진을 왜곡된 역사 자료를 실어서 광고를 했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아니었어요. 그래서 공식 사과를 했습니다. 공식 사과를 했어요. 이게 일본인이지 우린 조상이 아니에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요. 공식 사과를 한 게 2017년 7월 달이에요. 그런데 여기 징용자 동상 뒤에 석비에 보면 이 사진이 그대로 석비에 새겨져 있어요. 일본인 조상이에요. 이 석비를 세운 시기는 서모 교수가 공식 사과, 이게 일본인다를 한 게 2017년 7월인데 석비 뒤에 세운 거는 2017년 8월이에요. 자, 오류가 있는 정보를 그대로 뒤에 석비에 실었어요. 그런데 지금까지 철거를 하지 않고 있어요. 이 서모 교수는 어떻게 활동을 하냐면은, 자, MBC 무한도전에 나와요. 자, 방송인들과 함께 가수들이 재능 기부를 해요. 이분과 함께. 네. 방송인들, 아나운서도 합세를 해요. 자, 김장훈 씨 유명하죠. 30억 원을 서모 교수하고 같이 서모 교수에게 기부를 해요. 이런 식으로 방송 매체를 통해서 전 국민에게 반일팔이를 하고 있어요. 반일 선전 선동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 역사가 오류가 있잖아요. 왜곡이 되어 있잖아요. 그런데 이런 것들을 버젓이 방송에서 보내고 있고, 자, 뒤에 석비에 그대로 새겨져 있어요. 아직까지 철거하지 않아요. 대한민국이 이런 국가예요. 자, 울산 대공원에 가보면은요, 이 모습과 비슷한 동상이 세워져 있어요. 징용자 동상하고 이 동상이 같이 새겨져 있는데요. 1억 1천만 원이에요. 그런데 1억 원이 시민들의 기부금으로 모아진 겁니다. 그런데 시민들은 몰라요. 그게 지금 본인들이 지금 역사 왜곡된 자료에 동상에 본인들이 돈을 냈다라는 것도 모르고 그러고 있어요. 무조건 일본은 나쁜 놈이다. 애들 데리고 와서 제가 직접 들었어요. 거기 방문을 했었거든요. 어떤 아버지가 자식을 데리고 왔는데 일본 나쁜 놈이래요. 그게 일본이 아니라 일본인이라니까. 우리 조상이 아니라 일본인이라니까요. 거기 누워있는 동상이. 대한민국이 이렇게 왜곡된 역사 자료를 전국에 배포하고 있어요.